주선천하 항상 성실한 태도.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성실한 건 뭐 꾸준한 거에 포괄하는 단어가 되겠죠. 우리도 어떤 성실한 꾸준한 사람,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됩시다. 자, 한국 비엔씨에 대한 부분, 어, 정말 어떤 주가에 있어서 어, 살짝 예, 이 쌩애들이 개분을 이 점 이칠로 딱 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는, 자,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한국 비엔씨에게는 어, 헝다 어, 공포 스토리는 어, 먹히지 않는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어, 한숨 돌렸어. 보면 어, 연말 테일 리스크 가능성 뭐 이런 어떤 부분. 음. 중국 이 위 부동산 기업 헝다 어, 그룹의 유동성 위기가 올해 사 분기 테일 리스크로 작용할, 이건 뭐 그냥 뭐 넘겨짚는 거죠. 보면 음. 테일 리스크는 거대한 일회성 사건이 발생한 각현은 극히 늘지만 일단 발생하면 자산 가치에 대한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의이다, 어, 의미다, 어, 위험입니다. 뭐 이런 어떤. <laughs> 그래서 보비어 어, 파산 위험은 해결되지 않는 증시 변수로 남아요. 약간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심장이 바운스하게 나타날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은 어, 좀 되지만 뭐 증시에 있어서는 또 어, 언제 그랬나는 듯이 이렇게 오를 수 있는, 다만 우리 우리 비트코인 형들이 좀 또 땅한, 그래서 중국 인민 어, 은행이 가상화폐 관련 규제 강화를 해도 이거 불법으로 간주했다는데 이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심각한 어, 그런 어떤 상황에서 어, 외국인들이 이러한 어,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음, 이렇게 보여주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이 그 나와주고 있고요. 어, 결국에는 어, 자 보면 어, 저섭이나 어, 한국 비엔씨에 대한 부분, 여러 어떤 부분, 음, 다시 한번 올라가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야, 한국비엔씨 정말 어떤 재무지표 한번 볼까요? 어, 정말 어떤 실적에 대한 부분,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우리 자영업자 형들 진짜 죽을 맛인데, 정말 아까 한국 비엔씨는 그래도 작, 작년에 구억 냈네. 구억. 어, 구억도 소중합니다, 형들아. 어, 그렇게 해서 당기 순이익에 대한 부분이 이십삼억, 어, 오십사억, 어, 십사억 흑자를 가리키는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이 백십이억 원, 음, 이백칠십육억 원, 삼백칠십억 가량. 그래서 부채는 적고, 오, 부, 부채 비율 적고 유보율만큼. 음.
야, 옛날에 좋습니다. 이천칠 년 팔월에 설립됐고요. 더말 필러 등 미용 성형용 의료기기, 어, 창상 피복제 수술, 시술용 의료기기를 개발 생산하고 있는 아, 그런 어떤 업체가 되겠습니다. 보면 어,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자, 보면 한국비엔씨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이 어, 이조 팔천억 가량, 외국인들의 보유가 영 점 육일에 대한 부분, 액면가가 백 원에 대한 부분, 어, 이런 어떤 부분이 서서히 나타나 주면서 형들아, 미래에셋자산가 어, 현대 에마스마트 어, 왕규형이 이십오 점 오육 이렇게 되고 있고, 자, 뭐 최근에는 주가에 있어서 굉장히 좀 어, 확고한 아, 그런 어떤 부분이 예, 된다. 뭐 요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한국 비엔씨에 대한 부분, 어, 다시 좋아지는 모습 어, 충분히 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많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재료가 굉장히 좋았잖아. 미국 에프디에이 이상에 대한 또 재료가 팍 나오면 주가 막 레전드로 막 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보면. 음. No no 너무 좋아. No no가 어, 에프디에이에서 어, no thank you 하는 게 아니라 yes, 어, 임상에 대한 부분 승인을 받았다. Yes. 요런 어떤 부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막판에서도 어, 다시 한번 좀 들어와주는 예, 그런 어떤 부분 좋죠, 보면. 그래서 보면 어, 이제는 어, 이제는 음, 한번 제대로 어, 제대로 좀 보여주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좀 어, 나와주겠죠, 형들아. 어, 이제는 이제는 다시 좋아질 수 있어, 보면. 괜찮아, 형들아. 우리 한번 우리도 좀 떵떵거리고 살아보자. 음, 그렇게 해서 좀 좋아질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한 부분이 에, 굉장히 좀 많이 남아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형들아, 커피 한잔 해, 커피 한잔. 음. 자, 그렇게 해서 음, 한국 비엔씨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주가의 랠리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걸 한번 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와, 어떤 형들은 여기, 여기에서 샀다가 음, 이천 원에 샀다가 와, <laughs> 갑자기 오만 오천삼백 원까지 오르는, 야, 이런 대박 한번 맞아봐야 되는데. 음. 자, 그렇게 해서 주가의 랠리, 예, 자, 이런 어떤 부분, 어, 강력하게 올라와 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자, 보면 대만 골든바이오텍이 지난 후 앞서 골든바이오텍은 지난 칠월 에프디에이의 중증 환자를 포함시키는 임상실험의 계획서를, 어, 변경 신청했다라고, 음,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미국 이상 피험자를 기존 경증과 중등증 코로나 입원 환자의 비침습성 호흡과 고농도 포화산소가 필요한 어, 중증 환자로, 음, 이렇게 확대하는, 예, 이런 어떤 점을, 어, 생각하고 있겠고, 자, 안트로 퀴노노를 폐암과 급성 백혈병, 췌장암 치료 목적으로 개발 중이던 항암 후보 물질이라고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골든바이오텍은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에서 작년 칠월 미국 에프디에이의 이상을 승인받아서 어, 백칠십사 명 중 팔십 명에 대해서 투약을 완료한, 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보면 오, 이거 재료에 대한 부분 좋아 형들아. 음, 좋았어. 자, 월봉에 대한 부분 강력한 떡볶이, 지서 떡볶이 빠르게 올라주는 이런 어떤 부분 좋죠 보면. 어, 이런 어떤 부분 보기 전에 자, 공부 열심히 합시다 형들아. 어, 공부 열심히 하면서 어, 주식에 있어서 깨달음 음, 항상 얻어야 됩니다 보면. 자, 보면 요 부분이 있겠죠. 자, 코브너 형이 얘기했던 부분, 십 년간 연평균 팔십칠 퍼센트의 복리이익을 어, 창출했었던 음, 대단한 형이죠. 보면 블루 코브너 형. 자, 보면요 형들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이 얘기하는 게, 자, 어, 거의 모든 어, 포지션의 배후에는, 어, 배후에는 기본적 어, 분석상의 어, 이유가 어, 있다. 어, 그러나 어, 기술적 분석은 기본적 어, 분석의 결과를, 어, 결과를, 자, 결과를 더 어, 명확하게, 어, 명확하게 해줄 수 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뭐 잘하는 형은 뭐, 어, 뭐 다 관심 가져도 나쁜 건 없잖아, 뭐, 뭐 형들아, 그쵸? 음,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인 베이스는 좀 깔려 있어야 됩니다. 어, 기본적 분석, 재무제표 이런 거 본다는 거죠. 그러면서 기술적 분석은 기본적 분석을 확인하기 위한 부분, 뭐 시장 분석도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연평균 팔십칠 퍼센트도 이거 대단한 겁니다, 보면. 아니, 근데 이 형, 코브나 형은 그 운용 금액이 작으니까 우리 같은 어, 소시민들은 어, 우리한테 맞는 예, 그런 어떤 방법을 어, 취하는 게 이게 좀 어, 굉장히 또 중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월봉에 대한 부분 추가의 하락선에서 어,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모습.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야, 주봉에 대한 부분은 형들아, 어, 이런 부분 되겠죠. 아, 이런 어떤 브레이크 걸리고 브레이크 걸리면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 어, 오만 오천삼백 원 이런 어떤 부분, 어, 그러면서 더욱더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 충분하게 거래량 터주면서 어, 이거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보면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자, 리스크 관리선 이 선은 잘 봐야죠, 형들. 이 선 잘 보고 어, 더 꼬배기로다가 들이댈 수 있는, 어, 지금 힘이 강합니다. 이 시작 애들이 여기서 여기서 많이 잡아줬어. 음, 여기서 얘네들이, 자, 형들아, 여기서 얘네들이 결국에는 어, 고점과 저점 이렇게 올려주면서 어, 다시 한번 튀어오를 수 있는, 음, 튀어오를 수 있는 얘네들 어, 고점과 저점 이렇게 낮춰주면서 매집해주면서 올려주는 이런 어떤 부분. 어, 어, 좋습니다. 시간에서 한번 볼까요? 시간에서 살펴보면 음, 뭐 요 정도야 뭐. 어, 다시 한번 주가의 랠리 예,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분봉에 대한. 근데 형들아 항상 주식은 대응이죠. 어, 항상 하락할 때 시나리오, 상승할 때 시나리오, 어, 대응에 대한 느낌, 어, 요런 어떤 부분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다시 한번 강한 어떤 어, 주가에 있어서의 예, 상승, 어, 이런 어떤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